여기 오시면 여러분이 최대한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은 질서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이해하십니까? 가장 여러분이 여기서 편안하게 누구로부터도 스트레스를 안 받고 편안하게 여러분이 이 생활을 하려면 여러분 스스로가 질서를 지켜주셔야 돼요. 규칙을 지켜야 돼요. 어디로 가나 법칙이 있잖아요. 여기 공동생활인데 법칙이 없겠습니까? 이 하루 일과 우리가 반드시 하고 살아야 되는 생활 규칙들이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좀 잘 지켜주시고, 그리고 나가시는 분들은 한 2, 3일 전에 꼭 나간다고 얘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나갈 날짜를 보고 한 달 기간 드린다 그랬죠. 한 달 기간에 나갈 날짜를 보고 손님을 예약한다고요. 왜냐 나갈 날짜가 됐는데 안 나가고 계시는 분. 예, 손님은 그렇게 받아놨는데 나가시는 분이 안 나가시니까 이제 곤란한 일이 또 좀 생기죠. 그래서 한 달 가깝게 되면, 나갈 날이 되면, 예, 제가 내일 모레가 한 달인데 제가 퇴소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일 보는 사람들이 훨씬 좋겠지요. 그런 것도 조금 배려해 주시고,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실 친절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경우에 2달 이상, 2달 이상, 혹시 석 달까지 가는 분이 있더라고요. 특별한 경우 그런 경우 있는데 아무리 해도 2달 이상은 드리기가 힘듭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2달 동안 열심히 배우면 집에 가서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집에 가서 하려고만 하는 마음으로 배우면 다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런 기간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병은 생활 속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생활을 바로 잡아가서 살면 생활 속에서 치유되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떤 요양원에 오래 이렇게 있어야 된다 하는 건 아닙니다. 결코 그게 아닙니다. 환자가 집에서 생활을 하면서 살아야지 어디 병원에 그렇게 몇 개월씩 입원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거 요양원 때문에 상당히 환자들에게 나쁜 습관이 있는 걸 제가 알아요. 이게 이제 뭐냐면 요양병원들 있잖아요.
요양병원들이 이제 의료보험 혜택을 줄 수 있습니다. 그 의사가 있고 간호사가 있고 요양원이니까 의료보험 혜택을 줄 수 있는데 대부분 암이나 이런 환자들은 막 거의 80, 90%는 암보험이 들어있고 다 건강보험 혜택을 보게 돼 있어요. 암보험을 안 들어도 약간의 건강보험 혜택도 보더라고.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은 걸핏하면 병원에 그냥 입원을 하고 있고 이러잖아요. 근데 요양원에도 그 혜택 때문에 할 일 없이 요양원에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 이것은요, 좋은 일이 아닙니다. 상대를 개인을 해치는 것이고 국가를 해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어려울 때에 혜택을 입도록 보험제도가 있다면 내가 어려울 때 도움을 받아야지, 도움을 받아도 되지 않겠는데 이런 구실로 해서 뭔가를 챙겨내려고 한다면 그건 잘못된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어떤 분은 보험은 몇 푼 안 넣어놓고 엄청나게 많이 받아내는 분들. 물론 그런 것 때문에 보험을 넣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우리의 양심적으로 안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들고, 특히 환자분들은 정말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래서 요양원에 오래 있는 거, 뭐 여기는 해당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거. 제가 <laughs> 요양원에 가면 그 온 환자들하고 상담할 때 제가 이런 얘기들을 하지요. 요양원에 그래 오래 있을 생각하지 마라. 당신이 보험금 낸 거 또 다른 사람이 혜택을 받도록 해주고 당신은 여기 도움만 필요한 거 받고 가는 게 좋다. 그래서 열심히 배워라. 열심히 배워서 병원 생활에서 생활 습관이 잘못돼서 병이 오는 거니까 생활 습관 바로 잡으면 되잖아. 집에 가서. 여러분 여기서 배워보지만 이게 뭐가 어렵습니까? 이게. 이왕에 먹어야 할 음식 바로 먹는 거. 이왕에 마시는 공기 좋은 공기 마시는 거. 이왕에 마셔야 되는 물 뭐 섞어 먹지 말고 그냥 생수로 깨끗하게 마시는 거. 이왕에 자야 되는 거 좀 일찍 자고. 이왕에 일을 해야 사는데 그 일을 좀 이기적으로 하지 말고 정말 이타적으로 서로를 돕는 일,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일을 하고 나가면 그 일 속에서 우리는 상당한 에너지를 받고 나누는 거거든요. 우리의 삶을 바로 이제 고쳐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 들어보고 아, 그렇지, 그거 맞네. 그럼 집에 가서 그렇게 실천하면 되잖아요. 여기 뭐 별거 있나요? 여기 물이 별 시럽지도 않고 여기 공기가 별 시럽지도 않아요. 그냥 똑같은 거예요. 조금 산속이라서 공기 정화가 되는 건 사실이지만 또 시골에 이렇게 사는 분들은 그 혜택 다 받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오래 그냥 있으면서 그냥 해주는 밥 먹고 마냥 놀다가 또 오면 되고, 요양원에 가니까 보통 1년, 2년은 막 그냥 자리 깔아놓고 있어. 어떤 데 가면 밥솥도 갖다 놓고 거기서 막 해먹더라고. 자기 먹고 싶은 거. 요양원에서 생활을 하면서 자기 먹고 싶은 거 갖다 먹고 해먹고, 또 그것도 모자라면 외식해서 고기도 사 먹고 들어오고. 지금 제가 모르는 얘기를 그냥 지어낸 게 아니에요. 제가 요양원들을 다 먹어보고 둘러보고 가보고 거기 가서 세미나 강의도 해주고 제가 돌아다니잖아요. 돌아다니면 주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왜 이들을 제재를 못하는가? 모르겠어요. 비위를 맞추려고 많이 프로그램을 하는 것 같아. 예. 그 뭐 금전관계가 걸려 있는지 환자가 하나의 상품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런 저런 부분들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환자 하나라도 더 받아둬야 되는 이런 거. 오늘 이런 얘기 그런 경영자가 들으면 좀 기분 나쁘겠지만 하나의 수입원으로 환자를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거는 정말 경영하는 사람에게도 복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완전 안타까운 일이 많습니다. 다녀보면 눈물이 날 만큼 불쌍해 환자들이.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집에 살림은 누가 사냐? 애들은 몇 살씩이냐? 남편은 뭘 하냐? 그럼 남편은 직장 가야 되고 애들은 누가 커다 주냐? 벌써 1년, 2년 이렇게 요양원 생활만 가정주부가 하고 있으면, 남자들이 이렇게 1년, 2년 있으면 가정은 어떻게 경제 조달을 하느냐? 물론 많이 벌어놔서 놀아도 될 사람이 있겠지만 그렇지 못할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런데 그 병이라는 거 하나 걸려가지고 그 별것도 아닌 거 생활 고치면 그만 놔버리는 건데, 그거 하나 걸려가지고 그냥 모든 일을 놓고 가족도 팽개치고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이기적으로 자기만 살겠다고 가족들이 어떻게 되든 왜 그렇게 돌아가는지. 그래서 여기 오래 있다 병 낫는 거 아닙니다. 병은요, 평생 가지고 갈 거니까요. 평생 요양원에 살 거 아니니까 집에 가서 제대로 가족 돌보고 사세요. 그리고 여기서 맨날 웃고 놀러나 다니지 말고 그럴 힘이 있으면, 운동할 힘이 있으면 집에 가서 살림을 살고 청소를 하고 집안 정리를 하고 가족들 밥을 지어주고, 뭔가 남편들도 가정에 자기 사업에 뭔가 도움이 되는 일을 해야 되지. 여기 저 뭐 어디로 돌아다닐 힘이 있으면 얼마든지 집에 가서 가정을 돌볼 수 있고 때때로 시간 또 나서 운동하러 갈 수도 있는 거죠. 운동해야 된다 하니까 하루 종일 산에만 그냥 돌아다니는 사람. 어디는 가보니까 딱 밥 먹고 나면 물병 하나 짊어지고는 하루 종일 산에 놀다 온다 하더라고. 또 밥 때 되면 먹고 가고.
왜 그렇게 마냥 시간을 그렇게 낭비를 하고 이 소중한 시간, 내가 언제 죽을지 얼마나 살지도 모른다면 가족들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좀 더 위로가 되고 남아있는 가족들을 위로해주고 사랑해주고 뭔가 살도록 재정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자리를 좀 잡아주고 그리고 정리를 해주고 갈 짧게 헤어질 가족들 좀 더 짧게 많은 사랑 나눠주고 다 용서하고 그러고 마지막을 준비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잘 살던 사람들이 요양원에 1년, 2년 몇 개월씩 있으면서요. 거기서 전부 연애 걸어가지고요. 바람 피는 사람들도 많아. 참 이거는 있을 수도 없는 일. 그래서 제가 여기서 딱 보면 어느 요양원에서 옵니다. 조금 있으면 또 누구 한 사람 와요. 보면 둘이 맨날 돌아다닙니다. 그쪽 요양원에서 이미 관계가 깊어진 사람들. 한 군데 오래 못 있으니까 또 여기 와서 또 지내죠. 이 사실을 알고 아내가 울고불고 여기 찾아온 적도 여러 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이런 불륜관계를 하다가도 죽을 때가 되면 사람이 바뀌는 거 아니야? 응? 변화가 와야 되잖아. 죽을 때 되면 고쳐야지. 다 회개하고 버리고 고쳐야지. 사람이 죽으려면 마음 바뀐다 그러잖아요. 변한다 그러잖아요. 사람이 변하면 너 죽을란가 보다 그러잖아요. 사람은 죽음 앞에 가서는 다 인생을 정리하게 돼 있습니다. 흐트러진 거 다 정리하고. 나이가 들어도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나이 이제 내일 모레 70 바라보고 있는데 저 다 지금 정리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베델 제가 지금 다 정리했잖아요. 다 정리하고 내가 없어도 이거 돌아가도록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도록 후계자를 찾고 다음 세대가 일할 수 있도록 저 준비 다 정리 다 했어요. 이 베델 수양원 제가 운영 안 하는 거 아시죠? 제가 운영 안 합니다. 이미 저는 여기 주인이 아닙니다. 운영할 수 있는 사람에게 다 일을 하도록 정리를 해줬어요. 왜요? 내가 잘 보이지도 않아서 일도 옳게 하지도 못할 거. 이건 내 거라고 붙들고 앉아서 이기심만 부리면 이게 되겠냐고요. 하나님이 주신 이 사업장에 끊임없이 영혼들이 들어와서 복음을 받고 가야 되는데 내가 그걸 다 못한다면 누군가가 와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베델의 주인은 이 일을 하는 사람이 베델의 주인이라고. 우리 아이들 보고 너희들이 여기서 일하면 너희들이 여기 주인이야. 그럼 너희들이 일을 못한다면 일하는 사람이 베델의 주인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알으라고. 제가 늘 그런 얘기하면서 일을 해왔고 지금 그렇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
저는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힘 없습니다, 지금. 경제적인 힘도 없고 어떤 권한도 없고 주인한테 허락받고 나가 해야 되고 <laughs> 저는 이제 그런 입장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뭔가 아직도 입이 살아있어서 아는 걸 좀 가르쳐 드릴 수 있다면 그냥 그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열심히 하는 것, 그거 외에 제가 하는 일도 없잖아요. 저는 모든 걸 다 정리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내 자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사람인가, 이거 날마다 살피면서 정리하면서 그러고 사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 나 지금 그냥 오늘 눈 딱 감아도 걸릴 건 하나도 없다. 아무 뭐 자식들에게 뭐 재산 분배하고 뭐 유산 뭐 정리할 것도 없어요. 유산도 없으니까. 그만 저희들 알아서 사는 대로 또 너희들 인생 열심히 주어진 은혜로 살아라. 엄마는 뭐 유산을 남겨준다든지 뭘 갖다가 뭐 서류를 하나 봉투를 주고 간다든지 이런 거 없어요. 뭐 돈을 많이 벌어서 돈을 안겨주고 갈 것도 없고, 그냥 이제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일 열심히 하고 내 인생을 마치려니까 너희들도 이렇게 열심히 살다가 잘 마치면 된다. 유산 남겨주면 자식들 싸움 납니다. 싸움 나. 여러분이 받은 거 여러분 선에서 정리하세요. 다 정리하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잘못 살아온 거 있으면 그것도 정리해야 되잖아요. 혹은 이런 불륜관계가 있으면 그것도 정리해야 됩니다. 그런데 병 들어가지고 마지막 판에 잘 살다가 왜 아내한테 이혼해달라고, 내 집 가진 거 통장 니 다 줄 테니까 나 이혼해다오. 그런데 어떡하면 좋으냐고 아내가 찾아와서 통탄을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지 말라고, 제자리로 돌아가고 이전보다 더 잘 하시라고. 이전보다 더. 간암이 걸려가지고 앞으로 몇 개월 살지 몇 년 살지도 모르는데 왜 그런 짓을 하고 다니냐. 어쨌든요, 우리는 지금 저도 여기 와 계신 여러분 중에는 참 시간이 짧게 남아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더더군다나 자기에게 주신 시간이 짧습니다. 그렇다면 더 신속하게 정리를 해야 되죠. 더 살면 그 깔끔하게 정리된 상태에서 더 살지. 예.
그 정리해놓고 살면 평안이 있습니다. 예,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지요. 얼마나 편안하겠습니까? 그러면 오히려 더 오래 살 수도 있어요. 깔끔하게 정리해놓고 스트레스 문제 없이 그냥 딱 정리하고 살면 오히려 남은 인생이 더 안락하고 편안하겠죠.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 여기 오셔서 절대로 그런 불륜관계를 맺지 말고 <laughs> 우리 수양원에서 그 별로 안 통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벌써 그런 끼미만 보여도 퇴소를 시켜버려. 두 분을 갈라놔야 되니까 퇴소시켜버리죠. 이 환자들이 서로 동병상련이라 이 마음이 통하잖아요. 아픈 사람끼리 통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슴을 나누다 보니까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이 외로운 고독함을 누군가가 공감을 못 해주는데 공감하는 사람끼리 만나니까 정이 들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정이 든다고 해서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우리가 감성적으로기보다 원칙적으로 우리가 분별력 있게 해야 되잖아. 그죠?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여기는 뭐 그렇게 또 길게 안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일이 생기는 일은 거의 없지만 길게 있지 않아도 그런 일 생기더라고. 그렇던가요? 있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 와서 처녀총각에 만나서 결혼한 사람은 한 두 사람 있습니다. 두 가정. 그거는 서로 결혼하기 전이기 때문에 오히려 괜찮다 싶으면 제가 연결을 해주죠. 아, 너가 이렇게 이 복음을 깨닫고 이 건강식을 할 수 있는 이런 정신으로 너희들이 건강하게 만나서 잘 가면 괜찮겠다. 그걸 서로 좋아하면 그걸 격려하고 도와줘서 짝을 지어줄 수는 있어요. 그 자기 가정을 두고 그런 일을 하면 안 되고, 한쪽은 싱글이라 할지라도 한쪽은 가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걸 깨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부부가 깨집니다. 아내 몰래 남편 몰래 해도 이거는 이미 깨집니다. 깨지는 거예요. 예, 그거는 자기가 살아가는 동안에 또 그 심은 대로의 보상을 열매를 거두게 돼 있기 때문에 고통이 과중됩니다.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그렇게 하면 그게 지금은 달콤한 것 같지만 결국은 죄책감과 그것은 정로로 간 길이 아니기 때문에 가시덤불과 엉큼길을 남은 여생은 맞이해야 돼. 그건 죄의 길이니까. 그걸 사랑이라는 구실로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불륜인데 사람들이 불륜하고 사랑하고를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거. 그래서 제가 환자들이 오면 부부가 같이 오는 게 좋다. 어디로 가나 같이 오는 게 좋고 어디로 가도 같이 하고 선교사가 돼도 부부가 같이 뛰고 같이 해라. 같이 가라. 부부는 같이 있어야 된다.
이 젊은 부부들 떨어뜨려 놓으면 반드시 문제 생깁니다. 인간은요, 본성이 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욕적이고 정욕적이고 본성이 죄기 때문에. 나는 괜찮아 하고 자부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법칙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것, 순종하는 것. 제가 지금 이런 잔소리 할 만큼 나이를 먹었잖아요. <laughs> 제가 나이가 젊으면 이런 소리 못할 거고 이런 공부도 못했을 겁니다. 저도 살아오면서 많은 공부를 했잖아요. 인생 공부. 인생 공부를 많이 하면서 뭐가 옳고 그른가를 많이 깨우쳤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이런 말씀들을 나눌 때 그 나누는 말씀 속에는요, 거의가 내 얘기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제일 크게 하나 짚어드릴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라는 대로 하라는 대로만 해라. 그러면 그 모든 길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열매는, 내가 살아간 그 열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으로 보상해 준다. 행복과 따라가는 영생까지 보상이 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빗나간 거 있잖아. 하나님이 하지 마라 했는데 그냥 해버렸단 말이에요. 이건 하나님이 금하신 길인데 내가 갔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때로는 내 성향대로, 육욕대로 그냥 해버렸잖아요. 그것은 반드시 그 열매를 또 거둡니다. 그게 아주 쓴 열매를 거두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살아서 저보다 연세 높으신 분 여기 80이 넘으신 분들이 계신데 죄송하지만요. 제가 그래도 조금은 이제 인생을 살아보니까 이 후배들에게는, 인생의 후배들에게는 이런 걸 좀 가르쳐줘야 되겠구나. 등산을 가면 먼저 갔다가 내려오는 사람에게 올라가는 사람이 묻잖아요. 어느 길이 편안합니까? 어느 길로 가면 가깝습니까? 어떤 목적지를 두고 우리가 등산을 할 때도. 그럼 갔다 온 사람은 알아요, 길을. 아, 이리로 갔더니 이 길이 굉장히 험합니다. 위험하고 둘러갑니다. 저쪽 길로 가보세요. 아니면 이쪽 길로 갔다 왔더니 이 길이 참 좋으네요. 아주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아주 운동하기에 적절한 코스고 경사가 참 좋습니다.
먼저 갔다 온 사람이 안내를 해주면 뒤에 따라가는 사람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시행착오 안 하는 거지요. 그렇죠? 인생도 우리가 먼저 사신 분들이 따라오는 우리 후세들에게 이렇게 하라. 이게 바른 길이더라. 이걸 좀 안내해 줄 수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이 일을 30여 년간 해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후세들에게, 젊은이들에게 이걸 지금 제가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가르쳐주고 있죠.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하라. 이럴 때는 이렇다. 절대적으로 섞어서 오류를 섞지 말고 진리로만 사람들을 가르치고 진리로만 먹이고 진리로만 가르쳐봐라. 그럴 때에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놀라운 기적이 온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만 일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도록 가르치라. 여기 하는 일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하고 말씀을 가르쳐서 사람들이 말씀을 따라가게만 해라. 그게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길이다. 지금 얼마나 이 뉴스타트 오류가 많고 모조 건강기별이 얼마나 많이 들어와 있는지, 이게 좋다 저게 좋다가 얼마나 많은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깨달은 대로 가르치고 실천해라. 제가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 얘기만 해주고 싶은 거죠. 그 얘기. 그리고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데도 되나 안 되나 한번 봐라. 되거든 되는 거라고 증거해라. 그게 증인이 되는 것이다. 나 때로 우리 선교사들 하나씩 대화를 하면 오다 가다 그런 얘기 좀 해주고 있죠. 베델에 와서 봐라. 환자들이 뭘 그래 먹고 바르고 있더냐. 하라는 대로 요래 말씀대로 하면 낫고 있지 않나. 그리고 살아가면서 절대로 싸우지 말고 살아라. 부부가 젊어서 티각태각 싸우다 보면 그 싸운 상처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늙어지면 왼수가 돼버립니다. 되도록이면 싸우지 말고 이해해주고 들어주고 그렇게 해서 서로 편안하게 이해되는 속에서 싸울 일이 생기면 피해버리고 나중에 다시 해결하면 된다. 원래 부부들이 이혼하는 게 작은 일을 갖고 문제가 생기잖아요. 어떤 경우에는 도무지 이혼을 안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겨서 이혼을 할 수도 있어요. 어떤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보면 감정 대립, 성격이 달랐어. 뭔가 좀 달랐어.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티각태각 하다가 헤어지는 경우도 많잖아요. 아이들이 불행하죠. 이런 거 잘 해라, 잘 해라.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하면 된다.
저는 이제 걸어오는 후배들한테 신앙은 어떻게 하는 거고 인생은 어떻게 사는 거고 자녀 교육은 어떻게 시켜야 되고 어떻게 먹어야 되고 이런 걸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 대부분은 제가 실패한 부분을 짚어서 이렇게 하지 마라, 이걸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저도 온전하게 살지 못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저도 많이 시행착오를 하고 제가 걸어온 걸음을 뒤돌아보면 너무 쓰레기들이 많이 어지럽게 덮여있는 모습도 봅니다. 그래서 이거 되돌려서 정리하기는 어려운 거구나. 한 걸음 한 걸음을 정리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저는 저의 실수로 인해서 내가 미처 모르고 미처 내가 생각하지 못하고 걸어온 그 길, 내 후배들이나 자식들은 이 길로 안 가도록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 제가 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런 인간관계나 이런 자녀 교육 문제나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제 실수한 부분을 많이 짚어서 얘기를 합니다. 그게 뭐냐면 별로 잘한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잘한 걸 가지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잘 못한 걸 가지고 얘기를 많이 하니까 맨날 가서 사과하고 빌어야 되는 일만 생기더라고. 두고두고 회개할 일, 그런 일 생겨요. 내가 우리 아이들을 어려서 조금만 더 교육을 정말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내가 키웠더라면 우리 아이들이 지금보다는 더 영적으로 성장해 있지 않았을까. 이런 가슴 아픈 눈물이 있어요, 저한테. 우리 가족들 바라보면서. 저는 제가 잘했다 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그럴지라도 주님이 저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저를 포기하지 않으신 것 때문에 주님이 나를 이끌어 오신 그 은혜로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이런 말도 할 수 있는 것이지, 정말 제가 잘했기 때문에 나를 본받아라 할 건 아무것도 없고, 단 한마디 내가 걸어오면서 한 가지 참으로 크게 깨달은 게 전체를 종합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지도를 받고 말하고 생활하고 인생을 살아라. 그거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거기에서 빗나간 것들이 다 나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고 결과는 쓴 열매를 거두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묻고 듣고 거기에 순응하는 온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삶을 살아라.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다. 그 틀림없습니다. 그게 길입니다. 오늘 제가 뭐 좀 이런 잔소리 같은 거 <laughs> 조금 했습니다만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에게는 참 중요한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필요한 것만큼 받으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